안녕하세요. 콩글리시 부부 콩부입니다. 오늘은 저희 ing부님이 카메라를 들고 있어요. Can you say hello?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미국 이민 12년 차에 들어섰고요. 내년에는 한국으로 들어갈 생각입니다. 제가 미국이 비싸다든지 아니면 대중교통이 별로 안 좋다든지 하는 부정적인 얘기만 한 것 같아서 사실이지만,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미국 실리콘밸리에 살면서 좋았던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참고로 오늘은 할로윈데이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원래 정말 기가 막히게 장식해 놓은 집들이 많은데, 그런데 오늘은 저희 동네에 좀 소박하지만 몇 집들을 좀 보여드릴까 해요. 지금 아이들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더 어두워져야 아이들이 나오거든요. 원래 더 많은 집들이 저 할로윈 데코레이션을 했었는데, 그런데 이제 실리콘밸리로 아무래도 이제 동양에서 이민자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동양 문화는 할로윈을 즐기는 문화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저희 아이들이 커서 안 하지만, 예전에는 그 costume 같은 거 입고 그다음에 scary한 분장도 하고 그러고서는 이제 동네를 다니면서 이제 그 노크를 하고, 그러면 그 안에서 주인이 나와서 나오면 저희 아이들이 trick or treat 하면 이제 사탕이나 그다음에 초콜릿 같은 걸 주는 그런 걸 많이 했었는데, 그때 아이들이 너무 행복했었거든요. 그 한 바퀴 돌고 나면 그 바구니에 가득 찼던 초콜릿과 사탕이 가득 찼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참고로 그 장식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불이 켜져 있는 곳들은 가지만 불이 꺼져 있는 곳들은 아, 우린 그런 거 안 합니다 라는 표시이기 때문에 그런 곳은 가지 않습니다. 할로윈데이도 그렇고 또 추수감사절도 그렇고 또 크리스마스도 그렇고 집을 되게 예쁘게 장식하는 집들이 많거든요. 저는 그런 식으로 열정적으로 기념일을 즐기는 모습이 참 좋았거든요. 그리고 그 미식축구 결승전 아시죠? 슈퍼볼. 그런 걸 할 때는 다 같이 모여서 막 바베큐도 해 먹고 또 파티하는 그런 느낌도 있고, 또 전에 한 몇 년 전에는 그 여기 있는 산타클라라에 있는 리바이 스타디움에서 슈퍼볼을 했을 때는 그 하늘로 그 제트기 날아다니는 것도 많이 보고, 그다음에 제트기가 막 글씨도 쓰고 되게 막 축제 같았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 사람들은 뭔가 일할 땐 일하고 놀 땐 놀자 그런 마인드? 저는 그런 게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검소하게 입고 다니는데 뭐 행사를 하거나 아니면 무슨 파티를 하거나 그러면 정말 제대로 화려하게 꾸미고 나오거든요. 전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 사람들은 정말 인생을 즐길 줄 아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두 번째는 being friendly입니다. 이거를 제가 영어로 말한 이유는 이게 딱 한 단어로 좀 정의하기가 어려워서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하고 밝고 사교적이에요. 제가 영국에서 산 적이 좀 있었는데 그때 저는 영국 사람들 보면서 약간 무뚝뚝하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물론 알고 보면 다 친절한 분들이겠지만 일단 잘 안 웃으시니까 좀 무뚝뚝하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여기 미국에 오자마자 너무 놀란 거예요. 뭐 어딜 가든 사람들이 너무 밝게 "Hi, how are you? Is everything okay?" 뭐 이런 식으로 막 밝게 인사해 주니까 저는 그게 너무 좋았고 물론 그 물건을 파는 분들이나 뭐 식당 같은 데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이 친절하지만 뭐 길을 걷거나 아니면 하이킹을 하거나 그럴 때도 마주치면 항상 눈이 마주치면 항상 "Hi, hello, good morning" 뭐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하거든요. 저는 그런 밝은 사람들의 모습이 좋은데 이렇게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왠지 모르게 행복한 가정에서 잘 자란 사람들 뭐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런 것들이 참 좋았습니다. 제가 여기 좋아하는 집이에요. 밤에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I will always find you. I will invade your dreams and your mind. You cannot stop the inevitable.
아, 움직인다. <laughs> Oh my god. Oh my god. 어, 여보, I could have done. I missed it.
This gets me every time we walk past it.
Yeah.
Thank you. That's the goal.
This is amazing.
I hate this one.
<laughs> I
<laughs>
Yeah, I know.
like it. Don't worry.
I was thinking twice before putting him there because I think it's a little bit too much, but it's there.
Yeah.
No, no, I love it.
No. <laughs> Yeah, great.
I love it. Don't worry. <laughs>
Every time.
또 다른 한 가지는 남에게 신경 쓰지 않는 문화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문화이기도 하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를 입든 뭐 제가 뭐를 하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한 누구도 뭐라고 안 하거든요. 물론 경우가 심한 경우는 빼놓고요. 예를 들어 저희 gym에 젊은 여자분이 있는데 운동할 때 그 thong이라고 거의 엉덩이가 다 보이는 옷을 입고 하거든요. 그런 경우는 사람들이 좀 수군거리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심한 경우는 빼놓고는 뭐 레깅스를 입든 뭐 배를 내놓고 있든 아니면 뭐 추울 때 반팔을 입든 더울 때 파카를 입든 아무도 신경을 안 쓴답니다. 저는 그런 문화가 너무 좋고 왠지 모르게 자율성을 존중해 준다는 느낌이 든달까요?
거기다 누굴 만나면 그 사람이 부자인지 아닌지 알 길이 없어요. 뭐 명품백을 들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티셔츠 같은 거나 입고 다니니까 첫째 알 길도 없고 솔직히 알고 싶어 하는 것 같지도 않아요. 개인적인 질문도 뭐 많이 만나고 해서 좀 친해지면 물어보지, 뭐 처음부터 몇 살이야, 뭐 어디 살아, 아니면 직업이 뭐야 이런 건 물어보지 않거든요. 살다 보면 간간히 뭐 그 집은 아파트를 사서 많이 올랐다더라, 아니면 어디에 산다더라, 아니면 그 집 딸은 명문대를 갔다더라, 뭐 이런 얘기를 듣다 보면 그 당시에는 아 그래 그러다가도 막상 집에 가면 살짝 우울해지잖아요. 그런데 저는 여기 살면서 그런 것을 거의 겪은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런 얘기를 안 하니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교육입니다. 제가 한국에서도 공립학교에서 일을 했었고, 그리고 미국에서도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두 나라의 교육 시스템을 경험을 해봤는데, 그런데 가장 큰 차이점이 하나 있는 게, 미국에서는 아이들에게 너의 생각은 어떠냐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이들이 어떤 대답을 하든 틀렸다고 하는 경우가 없이 그냥 그래? 너의 생각은 그렇구나. 또 그러면서 또 너의 생각을 얘기해줘서 정말 고마워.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뭐 자기 생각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좀 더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고로 제가 미국에 오기 전에는 미국에 있는 선생님들은 좀 더 아이들을 자유롭게 풀어놓고 교육을 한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겪어보니까 미국 선생님들 정말 무서워요. 어떤 선생님들은 정말 아이들이 꼼짝도 못하게 하는 선생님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다른 아이들에게 수업을 방해하지 말아라, 이런 거를 좀 강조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너를 지키는 한도에서 아이들이 자기가 할 수 있는 표현은 다 할 수 있다는 거, 저는 그런 게 참 좋다고 생각했어요. 오늘은 제가 미국 실리콘밸리에 살면서 좋았던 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혹시 미국에 사시거나 사셨거나 했을 때 좋았던 점이 있으시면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Let's test out my new stud finder. Looks like I'm a stud.
멜비나. Oh my God.